제가 처음에 시작한 것은 실버타운이었는데 그냥 무료 강의부터 시작했어요. 이천 년에. 그래서 아, 여기 그 기사에도, 조선일보 기사에도 나옵니다만은 제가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 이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서 이제 막연하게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굉장히 보람이 있더라고요. 강사 자신이 보람이 있더라고요. 돈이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래서 계속 했죠. 예, 돈 상관없이 그냥 자원봉사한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십팔 년이나 하게 됐습니다. 요즘에는 돈을 받으니까 아이고 강사 불쌍하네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소크라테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어, 자서전 쓰기 강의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뭘 제일 궁금해 하시냐면 첫날 제일 궁금해 하는 거는 방법이에요. 방법. 그쵸? 자서전을 어떻게 쓰느냐, 방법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법만 배우면 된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방법을 얘기하자면 오 분이면 딱 끝납니다. 오 분. 그만큼 간단해요. 이따가 방법을 설명할 거예요. 근데 방법만 설명한다고 해서 자서전이 써지느냐, 책이 만들어지느냐, 그걸 생각한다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이 글을 쓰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야 돼요. 그쵸? 또 내 과거를 돌아보면서 한번 정리해보고 싶다. 뭔가 이렇게 에, 뚝뚝 끊어져 있는 기억들을 한데 모아서 가지런하게 정리를 해보고 싶다. 이런 욕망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용솟음 쳐야 뭐가 되는 거지. 그냥 강사가 숙제 내준다고 해서 집에 가서 억지로 그야말로 학교 선생님한테 숙제 받아서 집에서 대충 해가지고 오는 학생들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이 수업이 잘 진행될 수가 없어요. 예, 진심으로 이 시간이 기다려지고 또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철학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소크라테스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 아, 이 생각을 잘 정돈해야 그것이 자서전 쓰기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생각하는 연습을 하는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리엔테이션이고.
아, 그리고 테마 자체는 나에게 쓰는 편지, 그러니까 편지 형식으로 쓸 거예요. 그렇게 테마를 잡았는데 그건 이제 방법적인 면이고, 그 전에 제가 다른 강의, 그 강남도서관 같은 데서 했던 그런 일반적인 자서전에 대한 강의도 같이 할 거예요. 그걸 하면서 이제 결과물을 편지 형식으로 쓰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편지만 너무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은 안 되고요. 그거 이제 실습할 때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방법을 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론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예요. 자, 검토되지 않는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라고 했어요, 소크라테스가. 그러면 저 말을 딱 들어보고 저게 무슨 뜻인가? 검토되지 않는 인생. 그러면 반대도 있죠. 검토되는 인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뭘 검토한다는 것이냐? 물어볼 수가 있겠죠. 뭘 검토해야 될까요? 지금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하는 의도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서전 쓰기는 그냥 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생각. 네, 생각이 점점 점점 깊어져 가야 제대로 된 글쓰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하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질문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소리 내서 답변을 안 하더라도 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저게 뭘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좋죠. 자, 검토되는 인생, 검토되지 않는 인생. 에, 만약에 육십 년을 살았다 그러면 육십 년 사는 동안에 자기가 해왔던 일들이 있잖아요. 그 일이라는 것은 선택을 통해서 만들어진 일들이에요. 그렇죠? 그 선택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는 거죠. 그게 바로 검토한다는 건데, 여기서 말한 이 의도가 우리가 쓰는 이 자서전과 아주 맥락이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나드 쇼, 아일랜드의 극작가, 노벨상을 탄 사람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이게 뭐죠 이게? 묘지, 묘비, 묘지 앞에 있는 묘비, 비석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놨어요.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게 무슨 말이냐 생각해 보시면 의미가 좀 있겠죠. 아, 이렇게 됐다는 게 뭐예요? 이렇게 됐다는 게. 죽었다. 죽어서 내가 누워있구나. 어.
결국 나 이렇게 죽을 줄 알았어. <laughs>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허무한 거죠. 죽을 때가 되면 허무해진다. 왜 허무해질까? 보람이 없고. 그 생각도 같이 해보셔야 되는데 아주 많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르트르, 프랑스의 철학자. 인생은 B와 D 사이의 C이다. B, 탄생, D, 죽음, C, choice, 선택. 그래서 탄생에서 죽을 때까지 계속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선택. 그런데 그 선택은 아주 훌륭한 선택도 있고 아주 나쁜 선택도 있겠죠. 여러분이 지금 현재 나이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수많은 선택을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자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한 선택이 뭐가 있었을까요? 오늘은 젊으신 분들이 많이 와서 <laughs> 결혼한 사람들은 다 알죠. 예, 결혼이 나의, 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선택이었는지. 그죠? 결혼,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내가 총각 때, 처녀 때 A, B, C 세 사람을 사귀었는데 그 중에서 B를 선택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았다. 그런데 A를 선택했다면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됐을까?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죠? 재미있는 상상이죠. 또 어마어마하게 큰 선택도 있지만 작은 선택도 많아요. 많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선택이에요. 인생이라는 건. 예를 들면 여러분이 여기 이 자리에 오실 때 뭘 타고 왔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자전거? 버스? 지하철? 아니면 걸어서? 걷지 않고 뛰어서? 이거 다 선택이죠. 예, 아주 사소한 선택이에요. 이번 시간 끝나고 오십 분 있다가 쉬는 시간을 할 건데 그때 화장실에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도 선택이죠. 예, 전부 선택이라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아, 강사 강의가 재미가 없는데 지금 박차고 나갈까 말까. <laughs> 이것도 선택이란 말이에요. 그죠? 우리는 끊임없이 계속 선택하고 있어요. 그 선택의 결과가 지금 내 모습을 만들었다. 그쵸? 제가 지금 자서전쓰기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만약에 첫 번째 선택, 그러니까 그게 어디였냐면 수원에 있는 유당마을이었거든요. 거기 가서 무료로 처음에 강의를 했었는데 그날 거기 가지 않았더라면, 수원 유당마을에 가지 않았더라면 제가 지금 여기서 이런 강의를 하고 있을까요?
아마 안 했을 거예요. 그죠? 그게 시작이었죠. 시작을 했더니 진행이 돼서 여기까지 왔다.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이 선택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래요. 아, 쉽게 말해서 오늘 이, 이 강좌에 왔단 말이에요. 온 것과 안 온 것은 많이 달라요. 오늘 결석하신 분이 다음 주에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고 그분은 이미 안 나오기로 결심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여기 나옴으로써 자서전 쓰기를 십이 주를 하게 되고 또 책으로 만들어서 남한테 나눠주는 결과물까지 생겼다. 그러면 그 둘의 선택은 굉장히 많이 다르죠. 한 것과 하지 않은 것. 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로마 십육 대 황제가 명상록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책의 일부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들의 영혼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일은 거의 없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영혼의 움직임을 조심스럽게 지켜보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불행에 빠지고 만다.
자, 지금 읽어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설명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이 중에서 요 세 줄, 여기만 다시 읽어보면 자기 자신의 영혼의 움직임을 조심스럽게 지켜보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불행에 빠지고 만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기 자신의 영혼의 움직임, 영혼이 움직인다. 영혼이 이렇게 어, 변화하고 있는데, 영혼이라는 건 다, 다시 바꿔서 말하면 뭐 생각이라고 할 수도 있고 관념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우리는 육체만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육체도 있고 정신도 있고 영혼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치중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상태, 내면이라고 하죠. 내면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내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딴 사람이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영혼을 들여다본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행에 빠지고 만다. 이 로마 황제가 이런 말을 했다면 참 이거 되게 오래된 사건 아닙니까? 예? 로마 황제. 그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놀랍죠. 뭐 소크라테스도 엄청나게 오래된 사람이고 그 시대에 어떻게 그렇게 뛰어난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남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있고 내가 선택한 길이 있는데 이 길이 맞는 건가 틀린 건가 이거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죠. 한 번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계속. 그러면 답이 보이고 또 잘못됐다면 길을 좀 바꿔서 다른 길로 갈 수도 있겠죠.